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오늘은 청와대가 지난 4월 26일 법무부가 입법 예고한 국적법 개정안과 관련돼서 이 반대 목소리가 상당히 높았었죠. 그래서 국민청원 게시판에 어떤 그런 글까지 게재가 됐는데요. 그게 31만 명까지 동의를 얻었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지난 6월 28일 이 청와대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국적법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최근에 이번에는 재미동포 이민 2세의 경우인데요. 이 미국에서 출생을 할 경우 이렇게 한국 국적까지 부여돼서 이 선천적 복수 국적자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선천적 이 복수 국적 제도에 대해서 미국 현지에 살고 있는 이민 2세들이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는 그런 사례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천적 이 복수 국적제 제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이 제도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 무엇인지, 이 제도 개선을 위해서 한 2013년도서부터 이 한국의 국회와 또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 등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이 변호사님이 계신데요. 그래서 또 그분에 관련된 그런 인터뷰 내용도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이 청와대가 28일 국민청원 게시글에 대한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 내용은 이거였죠. 영주 자격의 국내 출생 자녀에게 신고만 하면은 한국 국적을 쉽게 부여해 주도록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뜨거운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지난 4월 28일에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이 반대하는 글까지 게재가 돼서 이 31만 명의 동의를 하는 그런 현상까지 있었습니다. 이거와 관련돼서 이 청와대가 이 답변을 내놓은 것입니다. 한겨레 신문에 게재된 답변 내용을 좀 보면은요. 네, 한겨레 신문에 청와대가 한국서 태어난 외국인 자녀의 국적 허용 서두르지 않겠다. 그래서 국적법 반대 청원 국민청원의 답변서를 내놓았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 청와대가 한국에서 태어난 외국인 자녀에게 국적 취득의 문을 열어주는 국적법 개정안에 대해서 서두르지 않고 충분한 검토를 통해 개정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28일이죠. 이 답변을 통해서 이번 개정안에 대해서 우려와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있는 단체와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이 별도로 의견 청취 절차를 계획하고 있다. 그리고 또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방법을 통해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다. 그리고 개정안에 반대 입장을 가진 전문가도 포함하는 국적 전문가 회의 및 토론회 등 충분한 논의 과정을 거쳐서 이 국적법 개정 방향을 결정할 예정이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이 법무부가 입법 예고한 이 국적법 개정안에 대한 주요 이 반대 이유가요, 외국인 자녀의 국적 취득 대상 중에 95%가 이 중국 국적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중국에 이 특혜를 주고자 하는 이 국적법 개정안 아니냐 하면서 이렇게 반대 여론이 아주 뜨겁게 일었던 것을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어쨌든 이 청와대에서 쳐들이지 않고 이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의견을 수립하겠다. 그리고 충분한 논의 과정을 거쳐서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밝혔기 때문에 이 반대 논란은 일단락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 국적법과 관련돼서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더 말씀을 드릴 거는요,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서 태어난 이민 2세들이 많이 겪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이 선천적 복수국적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게 되었다고 하면서 미국에서 태어난 이민 2세 한인 여성, 23살인데요. 이 이름이 엘리아나 민지 리시입니다. 이 최근에 한국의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를 해서 또 뉴스에 났습니다. 이 헌법소원은 지난 6월 18일 날 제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현지 동포 언론에도 한 20일경에 보도가 됐고요. 국내 언론에도 그 다음날인 23일 여러 언론에서 이 보도가 된 그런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23일 그 연합뉴스 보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에서 출생 신고를 안 했는데 이 복수국적, 이 불합리하다 하면서 이민 2세가 헌법소원을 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내용을 보니까요, 1997년 미국에서 영주권자 아버지와 이 시민권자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엘리아나 민지 리시입니다. 여성이고요, 23살. 그러니까 이 부모 중에 아버지는 영주권자니까 한국 국적을 소유하고 있겠죠. 그리고 어머니는 이미 시민권자가 됐기 때문에 그냥 미국 국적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이 엘리아나 민지 리시 이민 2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이 한국에서는 혈통주의에 의해서 미국에서 출생을 했다 하더라도 이 한국 국적을 부여받게 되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또 출생주의라고 해서 미국에서 또 역시 국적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보통 이제 선천적 이 복수 국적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만 20세가 되면 국적 선택을 꼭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시민권으로 살 것이냐, 아니면은 미국 시민권이 아닌 영주권자로 그냥 미국에 살 것이냐, 그러니까 한국 국적을 그대로 부여하면서 살 것이냐, 이걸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엘리아나 민지 리씨는 사실 한국의 국적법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본인은 미국 국적자라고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 10월 달에 미국 공군의 군인이 되고자 공군에 이제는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는데, 사실 그 당시에 면접 시험을 볼 때 나는 선천적 이 복수 국적자가 아니다 하고 이렇게 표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한국 국적, 이 복수 국적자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빨리 한국 국적을 이탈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은 부친의 이 서명이 필요한데, 이 부친이 아마 오래전에 이혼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연락도 되지 않고, 그리고 또 서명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국적 이탈 그 기간이 뭐 1년 8개월씩이나 이렇게 또 걸린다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엘리아나 민지리 씨는 미국 공군의 시험에 합격을 했지만은 그 들어간 걸 포기를 한 그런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지금 이 복수국적, 자기도 모르게 이 부여된 이 복수국적 이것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손해를 입었다. 그러니까 보니까요, 국적 이탈의 자유, 양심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이거를 침해했다고 하면서 한국의 이 헌법재판소에 이 헌법소원을 하게 됐다 합니다. 그래서 이 엘리아나 민지리 씨는 여성이고요. 그리고 한국의 병역법에 이 저촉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러니까 2010년도까지는 여성인 경우는 한국 국적을 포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동적으로 미국 시민권, 그러니까 미국 국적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한국 국적이 상실되는 이 국적 자동 상실 제도가 있었지만은 이 제도가 2010년도에 말에 이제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2011년도 1월 1일부터는 이민 2세, 미국에서 태어난, 어쨌든 해외에서 태어난 그 여성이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한국의 국적 이탈 신고를 해야만이 한국 국적에서 이렇게 뭐랄까요, 포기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많이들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이 불합리한 면, 그렇게 해서 이 피해를 보고 있는 재미동포 이민 2세들, 이런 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2013년경부터 이 워싱턴의 로펌으로 있는 이 전종진 변호사, 이 미국 변호사이겠죠. 변호사가 지금 이런 국적 자동 상실제도를 다시 부활을 시키는, 그러니까 국적 유보제라든가 국적 당연 상실제도를 다시 실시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이 한국의 이 국회와 또 헌법재판소에 이렇게 엘리아나 민지 리시와 같은 그런 상황이 있으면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헌법소원도 하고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변호사인데요. 근데 이 변호사의 활동 상황과 관련돼서 2018년도 6월 10일경 미주 한국일보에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당히 전문성이 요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문제에 관심 갖고 있는 이 변호사를 통해서 한번 그 내용을 알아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미주 한국일보의 국적 보유제 또는 국적 당연 실제로 개정되어야 된다. 그래서 2018년 6월 10일경 이 선천적 복수국적 바로잡기 이로운 행동을 5년째 하고 있는 전종준 변호사 인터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천적 복수 국적이란 출생을 통해 한국 국적과 출생지에는 외국 국적을 함께 보유하게 되는 것을 말한다. 미국에서 출생했을 경우 기존에는 출생 당시 아버지가 한국 국민인 경우에 한하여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되었으나 이게 그냥 부계 혈통주의를 따랐다는 것이죠. 그러나 1998년 6월 14일 이후부터는 출생 당시 부모 중 어느 한 사람만이라도 한국 국민이면은 한국 국적을 취득하게 된 부모 양계 혈통주의로 이렇게 개정이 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외국인과 결혼을 한 한국 여성의 자녀도 포함이 되게 됐다. 그래서 이 법으로 말미암아 250여만 명에 이르는 미주 한인사회의 한인 2세 또는 부모 중 어느 한쪽이 한국계이면은 공무원 등 공직 진출에 걸림돌이 되고요, 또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다. 앞서 이 소개했던 엘리아나 민지 리시 같은 경우가 그렇죠. 이 미국의 공군의 시험에 합격을 했지만은 이 복수 국적자였다는 것 때문에 결국은 그 공군 시험에 합격하고도 지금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선천적 복수 국적자임을 전혀 모르는 한인 2세들이 미 주류사회 진출 시 신분 확인란에 잘못 기재했다가 위증 등으로 예기치 못한 곤경에 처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불합리함을 시정하기 위해서 5년, 그러니까 2018년도에 인터뷰한 거니까 지금으로부터는 한 8년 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한국 국회와 헌법재판소 등을 상대로 외로운 투쟁을 벌이고 있다. 네, 이 전종준 변호사 이야기입니다. 뭐 이 일을 하게 된 그 계기, 네, 뭐 앞서 설명을 드렸던 그런 내용들이고요. 요 내용은 한번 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원정 출산이나 병역 기피와는 무관한 선천적 복수 국적자에게 국적 이탈 의무를 부과하여 남자의 경우는 만 18세가 되는 3월 31일까지 이탈하지 않을 경우 38세까지 국적 이탈을 못하게 하는 이런 논리는 타당하지 않다. 이게 한국의 국적법이 그렇다는 거죠. 그냥 해외에서 원정 출산을 하거나 어쨌든 이 선천적 복수 국적자가 된 경우는 남자의 경우는 만 18세가 되는 3월 30일까지 한국 국적을 이탈, 그냥 포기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38세가 되어야만 국적 이탈을 그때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좀 한국 국적법에 이렇게 함부로 한국 국적 포기하지 못했도록 이렇게 막아놨다는 그런 법이죠. 그래서 이 대부분이 해외 태생 한인 2세들이 이러한 한국의 국적법을 알지도 못하고 한국 정부로부터 관련 내용을 통보받은 적도 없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복수 국적으로 인해 미국 내 공직 진출에 불이익을 당하는 사람이 약 한 20만여 명으로 추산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는 그 숫자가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뭐 일례로 사관학교나 미군 입대 혹은 정계나 공무원 진출을 위해서는 신원조회서를 작성해야 하는데 그 중에는 복수국적 여부에 관한 질문도 있어 자칫하면 위증 내지 허위사실 진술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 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불이익 사례도 발생하고 있다. 이는 한국도 손해고 한인 2세에게도 손해이기에 문제점들을 시정하기 위해 이렇게 투쟁을 계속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뭐 여기에는 미국에서 출생 당시 아버지가 미국인이었고 한국인 어머니가 영주권자여서 1998년 변경된 부모 양계 혈통주의에 의해서 선천적 복수국적자가 된 1999년생 남자 크리스토퍼 샨 말베이 주니어, 이런 사례도가 있었고요. 그리고 서울대학교의 외국인 장학생에 합격을 했지만은 다니엘 김이라는 아마 미국 태생 이민 2세이죠. 선천적 복수 국적자임이 밝혀지면서 입학이 취소되는 이런 사례도 발생했고 한국행을 이렇게 포기하게 된 이런 일도 있어서 또 헌법소원을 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참 이게 한국의 국적법 뭐 이렇게 좀 어렵기도 하지만은 참 이렇게 선천적 복수 국적자의 문제는 물론 한국의 병역법 문제하고 이렇게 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한 그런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전종준 변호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병역 의무와 무관한 여성도 국적 이탈 의무가 있다는 것을 한국 정부가 제대로 홍보하지 않았고 이를 아는 해외 동포 여성도 많지 않다. 그리고 미국에서 나고 자란 이민 2세에게까지 출생신고를 강요하고 또 18개월이라는 처리기간을 요구해 부모 이혼이나 그저 한 명이 사망해 출생신고서에 서명을 못할 경우 자녀의 국적 이탈 신고를 어렵게 하고 또 이탈 신고를 해도 수리 시점에 기간 경과로 이 국적 이탈 의미가 없어지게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앞서 이 엘리자 민자 리 씨의 사례가 그걸 잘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국회는 속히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의 국적 자동 상실제를 부활을 해서 인권 침해를 해소해야 한다. 이번에 이 한국에서 논란이 됐던 이 국적법 개정안, 그러니까 영주 자격의 국내 출생 자녀에게 이 한국 국적을 쉽게 부여해 주도록 하는 이 법무부의 개정안, 이거. 이 한국 사회에서는 뭐 외국인 자녀의 95%가 이 중국 국적자이다. 그래서 중국 국적, 그러니까 중국에 특혜를 주고자 하는 그런 국적법 개정안이냐 하면 여기에 좀 초점을 두어서 이 반대 입장의 그런 목소리가 높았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알고 보면은 이 문제의 본질은 이 국적이 뭐 어느 나라 국적자가 더 많냐 이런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복수 국적자가 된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좀 제대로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한국에서도 한국에서 출생주의, 그러니까 미국의 그런 출생주의자를 일부 좀 도입을 한 부분도 있는데 그대로 한국 국적을 부여해 줄 경우 그 아이들이 뭐 중국 국적도 갖고 있고 한국 국적도 갖고 있고 어쨌든 이중 국적, 이 복수 국적을 갖고 있는 상황이 그렇게 되면은 이런 복수 국적제에 의한 이 함정에 빠져서 나중에 성인이 돼서 자기의 어떤 진로를 결정한다거나 역시 이런 데일 때 상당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에서도 이 복수국적인 경우, 그런 경우는 한국의 어떤 군 입대에서부터 공직사회에 나갈 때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한국 국적을 부여받는다는 걸 마냥 이 반가워만 할 수 없는 그런 것이라는 것을 좀 충분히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제가 이 법무법인 공존의 이 강성식 변호사가 최근 이 재외동포 신문에 쓴 칼럼, 그러니까 오늘 날짜 6월 29일잖아요. 이 칼럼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의 마지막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재외동포 신문의 이 법률 칼럼 국적법 개정안 논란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강성식 변호사가 쓴 글인데요.
이 중국 국적법은 중국 국민의 이중국적 보유를 허용하지 않음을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국적법 제3조, 제5조, 제9조 등에 그래서 중국 국적 미성년자들이 한국 국적을 취득을 하면은 결국 중국 국적을 잃게 된다. 그래서 중국 국적자들로서는 중국 국적을 버리고 한국에서 평생 살 각오를 할 경우가 아닌 이상 한국 국적을 준다거나 복수 국적을 인정한다는 개정안의 내용은 큰 의미가 없는 내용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반대하는 국민들이 우려하는 것과는 달리 실제로는 중국 국적자들을 위한 특혜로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다. 네, 그러니까 이 중국 국적법, 네, 강성식 변호사가 뭐 이렇게 좀 찾아본 모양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국적법과 관련돼서 일단은 뭐 청와대가 지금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랐던 그 글에 좀 더 시간을 두고 서두르지 않고 좀 더 여론을 들어보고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내놓았다는 그런 소식과 함께, 그리고 이 선천적 이 복수국적자의 문제와 관련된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 방송을 통해서 한국의 이 국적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심도 있게 이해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